와, 능력치 천칠백에 오백오십. 그만 먹어. 구멍 나겠다. 패대기.
일월 이십구일,
안녕하세요. 더게임에서 지난 시간에 만들지 못했었던 인도미누스 렉스 이 세대를 드디어 만들 준비가 됐습니다. 자, 우선 이벤트로 들어가 보면은 유전자 투 폭주, 티라노사우루스 유전자 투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고요. 카드팩까지 들어가 보면은 랩터 유전자 투까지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어, 이게 뭐야? 도도렉스인가? 공포새같이 생긴 새로운 혼종이 출시 예정인데요. 일단 요거부터 구매에 들어갑니다. 질라! 유전자 투가 나왔습니다. 여섯 마리 더. 아니 무슨 이 세대가 이렇게 비싸? 됐다. 여덟 마리. 처음부터 줄무늬가 있는 우리 이 세대 랩터가 첫 번째 진화로 올라갑니다. 헉! 입가에 왜 피가 있어? 거기다가 눈 상태가 이상한데? 자, 이 세대의 첫 번째 진화형은 주름이 왜 이렇게 많아? 유전자 이는 다른 생물들을 괴롭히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때때로 아무런 이유 없이 해치기도 합니다. 심심할 때마다 해쳐서 이렇게 피가 묻어있는 거야? 세 번째 진화는 얼굴 색깔이 좀 이상한데? 이거 뭐야, 좀비 랩터 아니야? 랩터의 세 번째 모습은 그냥 얼룩인가? 잠깐만, 이렇게만 봐도 점점 이상하게 바뀌고 있어. 잠깐, 뭔가 이상해. 내가 괴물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 유전자 이는 첫 번째 랩터보다 더 큰 보폭으로 달립니다. 더 빨라. 보자. 점프력은 비슷한 것 같은데 최종 진화로 올라갑니다. 아, 이러니까 약간 위장한 것 같다. 랩터가 완전히 공격적으로 진화했습니다. 성숙한 유전자 이의 노란색 등골은 무리에서 리더로 충분한 자격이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뭐야, 아크처럼 리더 버프도 있는 거야? 드디어 만렙으로 올라갑니다. 능력치가 일 세대보다 약간 더 높은 우리 이 세대 랩터. 와, 피부 봐. 이거 완전히 스킨 입혀놓은 것 같은데? 다음은 전설의 이 세대 렉스 얻으러 폭주 모드 출발합니다. 유전자 이 렉스에? 잠깐만, 주인공은 엄청 약한데 뒤에 얘네들 왜 이렇게 괴물이야? 얘도 스킨 입혀놓은 것 같은데? 너 센 거 맞아? 프레스토 만렙 한방이잖아. 이제는 이인자가 된 세그노의 필살기 들어갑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끝! 드디어 이 세대 이벤트 보상 유전자 이도 풀었습니다. 이제 풀렸겠지? 어? 뭐야, 원래 이벤트 하면 풀리지 않나? 또 다른 이벤트가 따로 있나?
이월 십일일,
이 주를 기다린 끝에 실패했었던 이 세대 인도미누스, 드디어 진짜 부화 기회가 왔습니다. 새로운 두려움 팩. 요 팩의 내용은 이 세대 랩터 칠십 퍼센트, 이 세대 렉스 이십 퍼센트, 거기다가 인도미누스 렉스 이 세대가 한 번에 나올 확률이 무려 십 퍼센트나 되는데요. 자, 요거 팩이 무려 네 개이기 때문에 이 세대야 가자! 오, 잠깐만! 한 번에 떴어. 대박! 단 한 번에 당첨됐습니다. 이게 이 세대야? 두 번째 들어갑니다. 아, 아, 랩터 말고 세 번째 가자! 아, 랩터 말고. 와, 이거 확률 엄청 낮은데? 십 퍼센트가 잘 걸렸어. 대박. 와, 첫 번째 거 안 나왔으면은 다 랩터였겠는데? 대박. 어, 거기다가? 이거 뭐야, 할인까지 돼. 와, 이게 얼마만이지? 인도미누스 부화는 거의 일, 이 년 만이죠? 원래 새하얗던 인도미누스가 피부가 위장했나? 뭐야, 왜 이렇게 세진 것 같지? 인도미의 포식자 본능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수행된 실험은 이처럼 위험한 이 세대를 탄생시켰습니다. 일단 십 레벨로 올라갑니다. 와, 능력치 천칠백에 오백오십. 그만 먹어! 구멍 나겠다. 패대기. 뭐야, 흥분한 생물들 때문에 난리가 났어. 이 세대 나왔더니 애들 난리 났는데? 아, 이거는 창조 한 번만 하면 계속 풀 수 있는데? 잠깐만, 남은 시간은 십 분. 에라 모르겠다. 자, 한 번 더 기적이 발생할 수 있을지 들어갑니다. 아, 전부 다 랩터맨 안 해? 오, 잠깐, 야, 잠깐만, 이상해. 이거 뭐야? 또 나왔어. 십 퍼센트 맞아? 잠깐만, 십 분 동안 계속 달려야 되는 거야? 뭐야? 설마 이 연타 나오는 건 아니겠지? 음. 잠깐만, 근데 렉스 어디 갔어? 왜 너네만 나와? 마지막은 아, 하나만 더 가보자. 과연? 오, 렉스도 나오네? 주인공이 왜 이제 나와? 어, 잠깐만, 이거 렉스 좀 나오는데? 갑자기 왜 얘가 이렇게 많이 나와? 아, 딱 한 번만. 가자! 올랩터면 절대 안 해! 안 해! 헉, 잠깐만, 또 나왔어. 이거 뭐야? 마지막! 오, 렉스, 잠깐만, 렉스 네 마리인데? 진짜 마지막. 가자! 어, 또 나왔어. 뭐야, 삼십 렙이야 벌써. 어, 이거 십 퍼센트 아닌 것 같은데? 어, 또 나왔어. 다섯 마리. 제발. 오, 나왔다. 한 마리 남았어. 일 분 남았다. 안 돼. 진짜 마지막. 십 초 남았어. 렉스에 하나만 더. 됐다. 다 만들었어. 이제 몇 마리지? 이 세대 인도미 다섯 마리, 이 세대 티라노 아홉 마리. 잠깐만. <gasps> 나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에라 모르겠다. 할인할 때 다 뽑아버리자. 가자. 여보세요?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카드 성함 맞으시죠?
예예예.
예, 오늘 슈퍼캐시 카드로 구글 플레이 십사만 원 연속 결제하신 거 맞으세요?
예예.
아, 예, 짧은 시간에 연속 결제하셔가지고 해킹으로 인한 카드 사용이 잘못된 건 아니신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아, 예, 아니에요.
예, 확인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뭐야, 무슨 짓을 한 거야? 카드사에서 전화 왔어. 와, 결국 여덟 마리가 다 차버린 우리 이 세대 렉스가 일 차 진화로 올라갑니다. 색깔이 완전 딴판인데? 최대 사십 미터까지 수백 파운드의 고기 덩어리를 공중으로 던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두 번째로 올라갑니다. 어, 뭐야, 갑자기 좀비처럼 바뀌었어. 유전자 이는 바위 사막 지역에서 사냥하기를 좋아합니다. 최종 진화형은 전 단계랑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아, 이게 머리 쪽이 더 딱딱해졌다. 등에 뿔이 이렇게 난 게 일 세대 인도미 등껍질이지 않나? 비정상적으로 조밀한 에나멜 덕분에 유전자 이의 이빨이 부러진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 진짜 융합으로 올라갑니다. 와, 드디어 풀렸다. 얘를 진화시키기 전에 순백의 일 세대 인도미누스 렉스도 같이 부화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생긴 것 같긴 한데 잠깐 이상하게 느낌이 좀 다른데? 같은 십 렙인데 뭔가 훨씬 더 위협적인 모습인데요. 어, 똑같아. 저거 봐. 이게 능력치가 차이가 좀 나는데도 똑같은 디엔에이인데요. 와, 이제 진짜 버려지겠는데 일 세대는? 와, 다 모았다. 이 세대의 첫 번째 진화. 머리 색깔이 좀 특이하다. 어, 뭐야, 알록달록해졌어. 이거 뭐 기름이라도 뒤집어 쓴 것 같은데? 이 최상위 포식자가 선호하는 먹이는 어파토사우루스입니다. 삼십 레벨로 올라갑니다. 조금 더 진해졌다. <laughs> 이거 뭐야, 무지개 색깔 되겠는데? 잠깐만, 신경 안 쓰고 있었더니? <gasps> 능력치 봐. 와, 벌써 일 세대 인도미누스 만렙 따라가겠는데? 이 세대 인도미는 유전자를 제공한 이 세대와 소통할 수 있습니다. 최종 만렙으로 올라갑니다. 와, 브금 타이밍 뭐야. 잠깐만, 주변 공룡들 무서워서 다 탈출하는 거 아니야? 안돼, 기리스 공원에 혼란이 오고 있어. 최강의 포식자 인도미가 다시 한번 만렙으로 올라갑니다. 누가 탈출했어? 헉? 쿨라 겁먹었어. 뭐야? 쿨라야, 진정해. 뭐야, 왜 이렇게 얼굴이 지저분해졌어? 껍질까지 다 먹어. 가자! 와, 체력 육천오백에 이공사이 패대기 들어갑니다. 이 혼종에 포함된 갑오징어의 디엔에이는 위장술의 전문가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록달록한 거야? 그러면 다음은 엔텔로라코스. 자, 우선 첫 번째 재료는 엔텔로돈인데요. 굉장히 전투적인 이 돼지에 비해서 얘는 좀 순해 보이는데, 머리는 돼지와 비슷하지만 실제로 하마나 고래와 더 가깝습니다. 진짜야? 달리는 속도가 꽤 빨라서 말과 경주에도 뒤지지 않을 정도죠. 최종 진화로 올라갑니다. 머리에 왜 이렇게 혹이 많아? 누가 때렸어? 저번 돼지랑은 상당히 다른 느낌의 엔텔로돈이 만렙이 되었습니다. 뿔이 머리에 왜 이렇게 많아? 이빨도 엄청 날카로워졌어. 그래, 합체하기 전에 많이 먹어라.
두 번째 재료는 공포새 종류의 포루스라코스인데요. 가스토르니스가 공포새 대표 같은데 그에 반해 상당히 좀 비실비실해 보이는 포루스라코스. 작은 날개에 날카로운 갈고리가 있어서 먹이를 사로잡는답니다. 요 비실이도 만렙. 오, 이제 가스토르니스 느낌 좀 나는데? 비실이의 최종 진화형은 오, 좀 두툼해졌다. 부리가 끝이 뾰족해서 먹이의 두개골을 뚫어 잡아먹죠. 그래, 마지막으로 포식해라. 헉! 잠깐만, 아까랑 생긴 게 다른데? 머리가 왜 이래? 엔텔로돈의 머리를 그대로 받아왔습니다. 거기에 뿌리가 뾰족한 거는 그대로 공포새 특징으로 가지고 있는데요. 오야, 재빨라 재빨라. 잠깐만, 눈이 이상한데? 와, 잠깐만, 부리가 쇳덩이 같은데? 엔텔로라코스는 어떤 공포새의 혼종보다도 강력한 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만 오천칠백. 인드리코보다 디엔에이가 많이나 작은데? 뭐야, 비실이들 둘이 합쳤더니 세로스보다 약하잖아. 가스토르니스 만렙이랑 비교하면은 와, 차이 많이 난다. 슈퍼턱의 공포새가 이십 레벨. 생긴 게 약간 좀비도도 같은데? 이 혼종이 가진 포유류의 디엔에이는 대부분의 조류 생물보다 강한 후각을 부여합니다. 혹시 얘도 만렙이 될라나? 와, 브이아이피 엄청 많이 뽑아놨었네. 만렙 빼고 다 팔아. 오천. 아니, 팔아도 팔아도 끝이 없어. 마지막! 됐다. 에올람 하나만 더 팔면은 디엔에이 십팔만. 여섯 마리 한 번에 부화 들어갑니다. 두 번째 진화는 뭐야, 별 차이 없잖아. 뼈에 속이 비어있지 않다고? 따라서 경쟁 상대보다 약간 무겁고 느립니다. 그러면 신규 혼종의 최종 진화 버전은 깜짝이야. 최종 진화만 가려고 하면은 탈출하네. 부리가 한층 더 뾰족뾰족해지는 우리 신규 혼종 바로 만렙으로 출발합니다. 어? 머리랑 꼬리에 깃털이 생겼습니다. 이 혼종의 근육 밀도는 포루스라코스와 같은 생물을 능가합니다. 이제 가스토르니스보다 더 센 건가? 드디어 만렙의 능력치 브이아이피 만렙급으로 올라왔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혼종인가? 야행성 포식자가 등장했습니다. 메갈로사우루스인가? 머리는 약간 메갈로 같은데 등에 거북이처럼 껍질이 붙어있는데요.